저기.
와, 일단 여기 입구부터 뻥 뚫렸어요.
예. 한번 올라가 보시면 더.
어, 뭐 애물단지라고 해야 되나? 어디야 뭐 놓기도 뭐하고 한 분들이 갖다 놓고 여기서 이제 아지트 개념으로 사용하는 분들이 한 시간 정도 되겠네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어. 예, 한 시간 정도 우리가 요즘 내비 찍고 대부분 오기 때문에.
부자가 많아요, 용인에.
아, 그렇습니다.
<laughs>
이제 가성비가 일단 예, 열 평짜리에 그 Spanish를 해달라면 해드리고,
어. 열 평짜리. 그래서 아, 그게 이제 평당 삼백오십에 가능한 거죠.
예, 삼백오십, 예, 예, 예.
아, 그래요? 근데 요번에 뭐 다섯 분한테는 되게 <laughs> 특별하게 선착순으로 해준다고 했는데 똑같네!
이제, 이게, 이게 목소리도 그렇고 박명수하고 딱 그러더라.
아, 그래. 이씨, 그 다시 한번 해보실래요?
이씨.
<laughs> 아이고, 촬영 그만한다는데 또 하고 있어. <laughs> 아, 아, 이승철, 이승철 그것도 흉내낼 수 있어요?
좋은 거. 이승철이?
예, 네, 이승철 씨.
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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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승철이
희야 한번 불러볼까요?
희야! <laughs> 날 좀 바라봐!
<laughs> 아, 너는 나를.
함께 가볼까?
와, 시원하다. 혹시 저기가 아닐까 싶네요. 우와, view가 그냥 우 도리가 야지도 행복할까. 우와. 자, 안녕하세요. 가볼까입니다. 자, 오늘 온 곳은 원주입니다. 강원도 원주. 야, 원주에까지 세컨하우스 아니면 이제 소형 별장, 어, 나만의 캠핑장 바람이 붑니다. 자, 오늘 뭐 특별한 이벤트가 있다고 합니다. 일단은 다섯 분께.
백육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자, 우리 복순아 목적지에 다 도착했다. 차를. 와, 시원하다. 어이, 깜짝이야. 어이, 언제 뒤에 있었어요? <laughs> 어이, 날씨 갑자기 떨어졌네요.
그러니까요. 아유,
예. 아니, 뭐 예전에 문막에서 뵀을 때랑 다른데요? 아, 이 집인가요?
예, 예.
혹시?
예. 안녕하세요.
아니, 아니, 어디 다 미팅 끝나신 거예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너무 이쁘던데, 이 동네가?
이쁘죠? 그 다음에 view도 좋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찾고.
어. 오늘 뭐, 이렇게, 이렇게, 어? 영국 신사처럼 우산 하나 들으면은
아, 그렇지. 아니, 이게 저, 저, 펌생펌사라고. <laughs>
범생범사. 근데 뭐 몰랐는데 배 대표님께서 어, 사업하신 지가 전원주택부터 해서 칠 년, 팔 년 오래전부터 있었더라고요.
네. 예. 예, 예, 예.
야, 이천팔 년.
이천팔 년부터 했으니까.
오, 예전부터 오래 하셨으면은
예, 앞으로 남고 뒤로 까진다니까.
아, <laughs> 앞으로 아까 뒤로 가죠? 예, 이쪽인가요?
네, 이쪽에.
와, 일단 여기 입구부터 뻥 뚫렸어요.
예. 한번 올라가 보시면 더 환할 겁니다.
어, 여기가 지금 그러면은 육, 삼 이든 훨씬 넘겠는데, 여기?
육 미터, 육 미터.
여기 육 미터예요?
예, 예.
나중에는 여기가 지금 아스콘 뭐 포장이든 뭐 시멘트 아스콘이요?
예. 예, 아스콘 포장해야죠. 예, 예, 예.
아스콘도 잘 안 하는데 솔직히 그것도 돈, 돈 들어가니까.
이게 나중에 세월이 지나다 보면 이게 땅이 그 꺼지는 현상이 생기거든요.
네. 어.
일단 그래서 레미콘을 한번 치고 그 다음에 위에다가 아스콘을 쳐야 겨울에 다닐 때 좀 이렇게 미끄러지지 않고 눈이 빨리빨리 녹거든요.
어. 어. 음, 그쵸, 맞아요.
예, 예.
예. 일단은, 일단 이게 뒷짐 쪽에 계시면 배 나온 게 더 많이 보이거든요. <laughs> 뒷짐 쪽에 있으면 이제 보는 분들이 저것이 뭐셔?
<laughs> 그래요?
막 이럴 수 있으니까. 근데 가만히 보니까 옛날에 조영남 <laughs> 선생님 닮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 그래요? 아, 또, 또 이상하게.
아, 이상한.
아, 옛날에 이, 이승철이 얘기도 하고 박명수,
<laughs> 가, 잠깐만.
박, 박명수 닮았다는 얘기도 많이 듣던데?
박명수?
예.
박명수 방송인보다는 훨씬 잘생겼죠.
아, 그래요? 그런, <laughs> 예.
그 이승철 선생님 들으면 약간 기분 나쁘겠구나. <laughs> 오, 아, 이렇게 뻥 뚫렸구나, 이거.
예.
이게 몇 평이나 되는 거예요?
한 사천 평 됩니다.
사천 평이요?
예, 예.
이건 그냥 말 그대로 오토 캠핑장이라든가 약간 캠핑장을 하면 딱 좋을 것 같은.
예. 예. 예, 예. 그 캠핑 요즘 인구가 많다 보니까 그 일단 진입로 부분도 그렇고 거기에 딱 좀 맞을 것 같아요.
예. 어.
그래서 그거하고 그다음에 체류형 쉼터 또 원하는 사람 있으면 또 그렇게 제가 해드려요.
아, 지금 그럼 이게 지금 전으로 돼 있는 거예요?
예, 전후 돼 있어요.
그죠?
예.
어. 이 전이면 이것도 기본적으로 땅값은 좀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땅값이.
근데 요번에 뭐 다섯 분한테는 되게 <laughs> 특별하게 선착순으로 해준다고 했는데,
이제, 이제, 이제 매매하기 전이니까 일단 초기에 사신 분들은 좀 금액을 내고를 해서 예, 특별히 다섯 분만 이렇게 해드리려고.
어, 어.
예.
이따가 그러면 이제 얼마큼 <laughs> 할인이 되는지 좀 알려주시고, 어, 여기 아직 평탄화 작업은 지금, 지금 하고 있는 거고, 지금 공사가 지금 한창 진행 중이네요.
예, 예, 예. 예, 하고 있는 중이에요. 예, 예. 예, 예, 예. 저 토목공사 하고 있습니다.
어, 나중에 그러면 이게 사천 평에 이쪽은 비스듬히 언덕이 져 있는데 층을 나누겠죠?
예. 예. 예, 나눠야 됩니다. 저 밑에서부터 단을 줘가지고 세 단까지 나눠줄 거예요.
아, 세 단으로요.
예, 예.
어, 뒤에 일단은 여기가 다 전체적으로 삥 둘러서 산이라는 거.
예. 예, 예. 요 아래가 이제 계곡이 있는데, 예, 계곡이 있는데, 지금은 계곡이 이제 말랐으니까 좀 덜한데 여름에는 일 년 내내 물이 흘러요, 얘가.
계곡이요? 어우, 어, 그래요?
예.
아니죠. 지금 물이 말랐다고 일 년 내내라면 안 되죠.
아니, 이게 지금도 물은 흐르는데, 마, 네, 예, 많이 내리진 않아요.
아, 흐르기는, 아, 유수가 더 많, 네, 좋다.
예, 예, 예. 여름엔 유수가 많죠.
네. 일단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예.
어, 생각보다 이번에 제가 안 막힐 때 와서 그런가?
예, 예.
그 멀지가 않던데요?
주중에 송파에서 오시면은 그렇게 많이 안 걸립니다. 한 시간 좀 더 걸릴 거예요.
아, 한 시간 좀 더 걸리면.
예, 예.
이거 나중에 또 아이씨가 생긴다는 거,
여기, 예, 여기 그 여주하고 문막 사이에 톨게이트가 생겨요. 산업단지가 공사하고 있으니까.
그게 언제 생기는 거예요?
지금 공사하고 있어요, 이제.
아, 공사!
예, 하고, 예.
벌써 삽 떠서 공사 들어가고 있다.
예, 하고, 하고 있는데, 이제 톨게이트가 생기면 여주하고 문막 사이에 생기니까 여기서 톨게이트까지 오 분 거리밖에 안 됩니다.
예. 여주하고, 어. 오 분이요?
예.
음.
그래서 여기 남한강입니다, 여기가.
남한, 남한강이 어디 보여요?
여기서는 안 보이는데, 이제 좀 더, 이렇게, 이렇게 좀 옆에 가야 되죠.
점프하면 보이네요.
예, 그러겠죠. <laughs>
<laughs> 지금 저희가 도로에서 많이 들어오진 않았단 말이죠.
예, 예.
근데 차들이 별로 안 다녀서 소음은 없는 것 같네요.
안 다녀요. 예, 예. 소음 없습니다. 들어오는 길목도 육 미터 도로고, 그래서 카라반이든지 차박하기에도 좋은 공간이고,
어. 요즘에 이제 예전에 이용하던 그 카라반, 뭐 애물단지라고 해야 되나?
예, 예.
어디야 뭐 놓기도 뭐하고 한 분들이 갖다 놓고 여기서 이제 아지트 개념으로 사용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음.
그 카라반 여기다 두고, 그리고서 이제 왔다 갔다 쓰시면서 이렇게, 예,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죠.
네. 이제 그걸 이제 세컨하우스로 이렇게 쓰시던데, 그러면 그분들은 여기에 뭐 새롭게 무슨 체류형 쉼터가 됐든 건축물을 놓을 필요는 없고 그냥 땅만 <clears throat> 이렇게 저렴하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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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땅만 사셔도, 예, 예.
어, 알겠습니다.
그래서 체류형 쉼터로 원하시면 저희가 체류형 쉼터까지 시공을 해드리고, 예, 그 체류형 쉼터도 저렴하게, 또 뭐 요즘 뭐 저렴하게 나온다 그러는데 저희는 직접 시공을 현장에다 해드릴 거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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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요? 맞아, 맞아. 문막에서도 직접 했었어요. 그, 이렇게 저렴하게 나올 수가 없는데, 그때도 스페니시 기와로 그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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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모양도 원하면은 그죠.
그런 식으로도 해드릴 게 가능한데, 일단 이제 가성비가 일단 저희가 직접 시공을 하면 아무래도 좀 금액을 맞춰줄 수가 있거든요.
어.
그래서 평당 한 삼백오십 정도?
어,
그럼 체류형 쉼터가 열 평이니까, 예, 열 평짜리니까 삼천오백 정도면 가능한 거예요.
열 평짜리, 열 평, 삼천오백.
예, 예,
그러면 그 문막 가서 촬영했을 때 있잖아요.
예.
그거, 그거, 그 모델로도 가능한 거예요? 단층인데 스페니시 기와가 올라가 있고
아, 근데 단층인데 그 안에는 이제 다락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다락 없이는 뭐, 예, 열 평짜리에 그 스페니시아를 해달라면 해드리고,
타락 없이 열 평짜리. 그래서 아, 그게 이제 평당 삼백오십에 가능한 거냐?
예, 삼백오십, 예, 예, 이렇게, 예.
아, 그래요?
함께 가볼까?
근데 이제 그게 자재마다 좀 틀리긴 한데, 일단 이제 뭐, 뭐, 뭐 징크 판넬을 해달라면 해드리고, 어, 뭐, 좀 뭐 아스팔트 싱글이든지 아니면 스피닝이든지 그거는 선택하시면 됩니다.
어. 뭐 벽, 외부 벽. 아.
예.
그러면 여기 몇 평으로 지금 한 필지당
보통 팔십 평 정도에서 뭐 좀 백 평 이렇게도 가능합니다.
팔십 평. 근데 제일 많이 찾는 게 팔십 평인 것 같아요, 요즘에.
팔십 평, 예, 예, 예.
육십 평 하셨다가 조금 이제 후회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도 나는 그냥 내 소형 캠핑장, 나만의 캠핑장 하겠다는 분들은 그냥 육십 평으로 이렇게 하셨는데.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거기에 이제 도로 지분이 또 생각하셔야 되니까, 예, 그래서 백 평이다 보면 열다섯 평이 빠지는 거예요.
공용, 예. 열, 예.
그러면 팔십오 평인 거고, 그 다음에 팔십 평을 하시면 한 육십칠 평 정도가 이제 도로 지분이 빠지니까 전용이 육십칠 평이 되는 거죠.
어, 어. 음. 이게 그러면 언제 그러면 다 완공이?
어, 요거 한 일주일이면 끝납니다.
예?
예, 일주일 정도면.
일주일이요?
예.
뭐, 뭐 옛날에 정주영 회장 때 경부고속도로 만드는 것처럼.
왜? 아니, 공사를 이제 한 지가 좀 됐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마감이 단을 일단 그 앞쪽을 먼저 쌀 건데, 이게 넓게 싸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
어, 저기요?
그렇기 때문에, 예.
잠깐 좀 볼 수가 있나요? 아, 그러면은 어디까지 전체가 다 일주일만 되는 건 아니고, 아, 일부, 그, 그쵸.
아, 일부만, 일부만, 예, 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 매매하시는 분들이 기호에 따라서 또 시공을 해드려야 되니까.
어, 그러면 여기서 view가 저쪽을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예. 네, 그렇습니다.
아니면 이 남향 쪽을, 아, 저쪽 뻥 뚫린, 어,
저쪽으로 바라봅니다. 예. 예, 예, 그거로, 예. 인위적으로 하려고 그러면 남향 쪽으로는 이쪽인데, 이리로 나가면 여기를 올려야 되잖아요.
아, 네, 아, 여기가 남향이에요?
그래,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쪽으로 봤을 때, 그, 서, 아, 서, 서쪽이나 서북향 정도 이렇게 되는 거겠죠.
음,
앞에가 환하기 때문에 이게 뭐 가리는 게 없어서 굳이 향은 안 따지십니다.
예. 어, 뭐 약간 호불호일 수, 호불호가 이제 갈 수도 있겠지만, 이게 높은 고지대 안 올라가더라도, 올라가면 와 하는 것 같지만, 그만큼은 아니지만 여기도 되게 나쁘지가 않아요, 사실은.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뭐?
이건 아까 제가 그냥 기-, 차에서 내려가지고 내 앞마당 나오는 것처럼 많이 추우신가 보네요, 지금.
예. 예, 예. 아, 안 쳤습니다. <laughs>
<laughs> 뭐가 안 추워요, 지금.
코가 싫어, 코가.
그거 그거 시려워, 꽝!
예. <laughs>
야, 알겠습니다.
예.
중요한 게 일주일부터는 어, 분양 가능하고, 어, 분양할 때는 어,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예.
그 바닥에 보면 정화조 해주는 데도 있고 안 해주는 데 있고, 전기,
아, 이게 기본이 뭐냐면, 일단 체류형 쉼터가 됐던 차박이 됐던 간에 일단은 기본적으로 상하수도는 있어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어, 상하수도 옹벽 싸주고, 그 다음에 이제 정화조는 그, 그거는 이제 건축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체류형 쉼터 했을 때 정화조를 묻어드리는 거고, 어, 그거는 예.
어, 아, 그럼 개인적으로. 아, 아, 그럼 체류형 쉼터의 가격이 들어가요?
예, 들어갑니다.
빠져요?
예.
아, 그럼 아까 이제 열 평에 삼천오백이라고 하셨는데, 삼천오백에 정화조가 들어가요?
예, 예, 예. 예, 들어갑니다.
그러면 대-, 상당히
일반적으로 봤을 때 정화조, 수도 이런 거 하시려면요.
저렴한 건데? 그럼 개인적으로 다 하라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건 이제 그건 저 업체하고 계약하기 나름이겠지만 저희는 포함이 됩니다.
별도 비용으로. 어.
만약에 체류형 쉼터를 하신다 그러면 그렇게 해드릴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네. 아, 체류형 쉼터 아니면 내 카라반 있는데, 그 갔다 왔을 때는.
예, 예, 예. 카라반 있는 분들은 저희가 이제 그 저 정화조 빼고 오수 우수는 다 해드리거든요.
네.
근데 이제 수- 수도까지는 제가 해드릴 거예요.
어, 카라반이라 하더라도, 어, 어.
예, 예. 왜냐면 지하수기 때문에 그거는 신고사항이 아니라서 그렇게 해드리면 이제 예, 뭐 일 년 내내 쓸 수 있게끔 그렇게 해드리는 겁니다.
근데 그런 분들은, 아, 제가 저번에 촬영했던 거 써도 되겠네. 그 화장실 있잖아요.
예, 예, 예.
조그만 변기인데 그게 다 그냥 소각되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런 걸 요즘에 많이 쓰고 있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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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화조가 필요 없다.
필요 없다.
예, 조그만 농막이나 뭐 카라반 아니면 공사 현장에서 급할 때 쓰는, 아, 아시네요 그거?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그거를 많이 쓰고 있어요 또.
예, 알죠, 그걸. <laughs> 예. 네, 예, 맞습니다. 예.
저 아까부터 계속 궁금한 게 여기 이 부분들 어떻게 그래도 좀 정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예.
뭐 펜스라든가.
예, 정리, 예, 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여기를 그, 요거 한 단을 싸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두 단 싸고 하면서 요 흙을 평탄 작업을 하면서 나라시라고 그러죠.
음. 음.
이렇게 하면서 세 단을 쌀 때 여기 정리가 될 거예요, 여기는.
음.
예.
아, 그, 저기가 이제 뒤에 이제 산인데 어떻게 혹시 정리를 하게 되는 건가요?
예, 예. 아,
뭐 벽화를 그릴 수는 없는 거고, 아니면 자연 그대로 이렇게 그냥,
아, 그렇죠. 일단 자연 그대로 하면서 계단식으로 올라가는 거니까, 예.
아, 아, 이게 정리가 되겠네요, 그러면.
예, 예, 예.
자, 한번 그래도 저기 아까 계곡 있다고 그랬는데,
예, 예. 계곡은 지금 별로 볼 게 없어요.
아, 그래도 확인해야죠, 이거. <laughs> 아니, 물이 안 흐른다 하더라도, 어, 뭐, 잘못하면 봉이 김선달 <laughs> 소리 들었죠.
예, 예. 물은 흘러요. 흐르는데, 가서 보시죠.
예.
<laughs>
어. 일단 뭐 나중에 물이 흐를 것인지 안 흐를 것인지 이것만 봐도.
예. 이거 우리 아- 아내가 저 상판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상판 작업하다 보니까 그 장비가 올라가면서 계곡을 다 훼손을 했어요.
아, 네. 아이고.
아, 그래서 예, 여- 예, 여름에는 마- 물이 많이 흘러서 계곡이 있었는데 지금 지금도 물이 흐르긴 합니다.
그럼 물이 안 흐를 텐데. 네. 벌목을 이렇게 해놨구나.
예, 예, 해서 예, 흐른다니까요.
어, 물 흐르네.
일 년 내내 흘러요.
아니, 물 흐르는데 아까 뭐 물이 없는 것처럼 깜짝 놀라셔가지고요.
아, 아, 아니 그 물이 많이 흘러야 되는데 <laughs> 지금 예,
아, 이 정도만 해도. 아, 지금은 이제 겨울인데.
예,
예. 아, 나는 아예 계곡 이 자체도 없는 줄 알았어요.
예, 예,
지금 가만히 있으니까는 그래도 졸졸졸 소리 들리네요.
예, 들려요.
어, 이런 소리가 또, 예.
은은하게 들리죠. 예. 그러니까 이게 봄, 여름 정도면 이제 비가 좀 오거든요.
에이에스엠알. 물이 많아지니까.
예, 그러면 그 계곡, 계곡 물량이 되더라고요.
어, 어, 이, 야, 이, 이 계곡만 또 어떻게 있는 걸 또 찾았나 봐요.
예. 어떻게 하다 보니까 계곡이 있더라고요.
<laughs> 예.
<laughs> 저도, 저도, 저도 몰랐는데 계곡이 있더라고요. 예.
야, 뭐, 소가 뒷걸음질하다 지잡았나?
<laughs>
어, 아니, 이거 훌륭하죠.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예, 그렇죠. 예.
어, 그 내별장에 바로 옆에 계곡이 있다라고 했을 때는,
있고, 예, 예. 그래서 카라반에 이렇게 있으면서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는 낫죠, 그래도.
음, 그렇, 그러니까, 아, 일단 알겠습니다.
예,
여기 일 차 앞에부터 하는데 팔십 평, 백 평으로, 어, 미니멈, 그러니까 제일 작은 게 팔십 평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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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자, 추우니까 빨리빨리 차를 끝내도록 해야 돼. 지금 <laughs> 불쌍해요, 대표님.
예, 예. 예, 코가, 코가 시립니다. <laughs>
<laughs> 아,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여기가 어, 아까 풍파 이쪽에서는 한 시간 반 안쪽으로 되는데, 어, 서울도 어디냐 따라 다르고, 음, 멀어도 두 시간이고 한 시간 반,
예, 예. 그렇겠죠? 예. 그러니까 그 수- 용인 수원에서 수요층이 많아요.
한 시간 정도 되겠네요.
예, 한 시간 정도, 그러니까 요즘 내비 찍고 대부분 오기 때문에.
부자가 많아요, 용인에.
아, 그렇습니까?
<laughs>
하여튼 그 용인 분들 수- 수원, 동탄 이쪽 분들도 오시는데 사전에 거리를 보고 오시니까 어, 많더라고요.
어, 어. 동탄도 부자가 많어.
오면 한 시간 정도면 오니까 바로 옆에 여주다 보니까 예, 그 정도니까 사람들이 많이 찾으세요.
어. 야, 제일 좋은 건데, 한 시간이면. 일단, 그럼 뭐, 카라반이 있든 없든, 여기 땅 같은 경우는 평당 얼마?
네, 네. 평당 사십구만 원.
십구만 원.
예, 백 평이면 사천구백이거든요.
사천구백.
예, 예.
사천구백에 아까 말씀하셨던 스펜시기와의 내가 예전에 영상 촬영했던 그 촬영했던 영상을 잠깐 여기다 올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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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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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시는 분들이 좀 더 이해를. 자, 그게 그러면 삼천오백이라고 했는데 정화조가 포함된 가격.
예, 예. 포함된 겁 예, 예,
그러면은 백 평에 사천구백에다가 백 평을 했을 때 그럼 삼천오백 하면은 팔천사백이 되는 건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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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근데, 예, 안 돼.
일억이 안 되네.
근데, 대략 팔십 평으로 잡았을 때, 땅값이 삼천구백 정도 되니까, 그러니까 거기서 합쳐보면 한 칠천오백 정도 될 거예요.
아, 팔십 평으로 했을 때요.
예, 예, 그래서, 예, 예.
칠천오백. 할인 뭐 더 <laughs> 백 평 하면은 아, 맞아 맞아.
아, 그러니까, 아까 이제 다섯 분 했을 때, 예, 예, 예.
다섯 번 사, 이게 평당 사십구만 원인데
예, 예, 그러니까 그 사십오만 원에, 그, 그 사천, 백 평 봤을 때 사천오백인 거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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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사천구백을 따졌는데 아, 그렇구나.
예. 그러면 이게 사십오만 원이라고 치면, 체류쉼터까지 합치면 한 칠천 조금 넘는 거예요.
백 평, 어, 땅으로만 하면은 지금 사백이 세이브가 되는 거잖아요.
한 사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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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섯 분, 그러니까, 어, 요로 보시고, 어, 난 여기 문막, 여기 원주 브론즈면이 너무 좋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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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차박으로 해도 되는 카라반 있거나 하는 분들, 땅만 했을 때 사천구백인데 다섯 분 한해서 사천오백에, 예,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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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토지가 백 평.
아, 백 평.
예, 예.
아, 그분들은 팔십 평 안 되는 거예요?
아, 되는 거죠.
아, 팔십 평도 되는 거고.
예, 예, 예. 옛날에 그 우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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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분들은 그러면은 무슨 체류형 쉼터를 많이 한 달 때 삼천오백인데 거기에서는 할인은 없는 거예요? <laughs> 한 명, 한 명한테만.
할인, 뭐 좀, 그건 오셔가지고, 예,
아니, 체류 쉼터를 이제 난 땅이 아니고 그것까지 같이 하겠다 하는 분.
아, 예. 그거는 이제 오셔서 상담하시면 제가 내고는 해드리겠습니다.
충, 진짜 내고 하신다고 했던 거고.
예, 해드립니다. 예, 예. 약속하죠.
어, 알겠습니다. 어, 생각보다 조금 시원한 요 그림이라 해야 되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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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봐서 이게 좀 어디 가면 답답한 데가 있어요.
음, 예, 예, 예.
음, 그렇지 않아서 다행인 것 같은데 어쨌든 좋은 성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예. 아, 고맙습니다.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사천. 전화 다 끝나신 거예요?
예, 예.
아니 지금 이거 보니까 갑자기 생각나는데요. 이쪽은 넓어요. 넓고 여름엔 또 물이 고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혹시 그런 것도 많이 좀 하는 데 있잖아요.
예, 예.
내려가는 길이라든가.
그런 거는 제가 해드리죠.
어, 해줄 수 있어요?
예, 예.
그냥 지금 이 상태로 내려가고 싶어도 내려갈 수가 없는 건데.
없죠. 예. 지금 공사 중이니까 만들어야 돼.
예, 그럼 나중에는 내려갈 수 있게끔 뭐 계단이라든가 그리고 또 무슨 보, 보?
예. 예, 만, 예, 예.
그러니까 물이 좀 고일 수 있게끔도 해...
예, 예, 예. 보를 만들고.
가능해요?
예, 예. 그거 가능합니다. 그 컨셉이 있어야 되니까. 예.
예.
그래서 그렇게 해드리려고.
그러다가 뭐 상황이 되면 태양열을 이용해서 조명을 설치해도 되고.
예, 예. 예, 뭐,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예.
예, 진짜 갑니다.
예, 예.
네.
추워져 지금. 어우, 오줌 막 깜짝이야.
예. 이 추우면 오줌만 나오지 뭐.
웃어.
잠깐만요.
예.
박명수 씨 닮았는데 다시 한번 볼게요. <laughs> 이거 성대모사도 한번 해보실래요?
예. 위씨.
<laughs> 똑같네.
이게 바- 이게 목소리도 그렇고 방송에서 하는 것도 그렇더라고.
아 그래, 이씨 이거 다시 한번 해보실래요?
이씨.
<laughs> 아이고, 촬영 그만한다 했는데 또 하고 있어. <laughs> 아, 아, 이승철, 이승철 그것도 흉내 낼 수 있어요?
좋은 거. 이승철이?
예, 네, 이승철 씨.
응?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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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승철이
희야 한번 불러볼까요?
희야! <laughs> 날 좀 바라봐.
<laughs> 아, 너는 나를 좋아했잖아.
<laughs> 놓았잖아. 예, 예.
야, 감사합니다.